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buy하시기를 권합니다. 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sell하시기를 권합니다. 안녕하세요. BuyShortNow 컴을 운영하고 있는 한명욱 인사드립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유럽 그리고 미국의 유수한 기업에서 아이티 개발 업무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가격 변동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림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삼 년간 AI 개발 직원들의 수고와 노력, 수많은 테스트와 그리고 결과 분석으로 프로그램 아웃풋에 자신을 얻었고, 많은 사람에게 AI 주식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매일매일의 주식 예측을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신뢰를 얻고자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서 여러분들에게 AI 프로그램의 파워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의 두뇌로 내일 주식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할 때 수많은 경우의 수를 제한된 시간에 충분히 분석해야 하므로 어려움이 많고 정확한 분석을 하기엔 역부족입니다. 허나 저희가 개발한 슈퍼컴퓨터를 이용하는 AI 주식 프로그램은 수천 수만의 경우의 수를 빠른 시간에 분석하여 내일 주식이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허나 AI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백 퍼센트 정확한 주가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AI 주식 프로그램은 모든 경우의 수를 종합 분석하여 정확한 결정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알파고 AI 인공지능이 바둑을 두는 경우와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유튜브에 예측 시작한 후 몇 달 시간이 흐른 후 AI 프로그램 예측대로 투자하였다면 얼마의 수익이 생기는지는 밝혀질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AI 주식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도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국가에서 몇몇 회사를 선택하여 최근의 주식에 관한 뉴스와 함께 매일 주식장이 마감되기 몇 시간 전에 주식을 buy할 것인지 숏할 것인지 알려드립니다. 숏란 주식 가격이 내려갈 경우 반대로 수익을 내는 투자 선택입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아시아 몇몇 나라에서는 숏 옵션이 없습니다. 이 경우 숏 대신에 sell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행운과 재물복을 바랍니다. 허나 말씀드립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식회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방금 선도적인 제약회사와의 획기적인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 협력은 바이오 제약 산업을 혁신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혁신과 성장에 대한 의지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획기적인 개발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기대해 주십시오. 투자자와 애호가 모두에게 흥분되는 시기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최신 소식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 선구적인 바이오테크 기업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주식 업데이트를 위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네이버 주식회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이버 주식회사에 큰 소식이 있습니다. 네이버는 방금 글로벌 선도 기술 기업과의 흥미로운 파트너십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협업을 통해 디지털 공간의 혁신과 확장을 주도할 예정입니다. 네이버는 기술 산업의 핵심 플레이어로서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 유망한 벤처에 대한 소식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투자자와 기술 애호가 모두에게 흥미로운 시기입니다. 네이버의 최신 개발 동향과 혁신에 대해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 혁신적인 기술 대기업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주식 뉴스를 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포스코 홀딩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스코 홀딩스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포스코는 방금 지속가능한 철강 생산 기술의 획기적인 발전을 발표했습니다. 이 혁신은 철강업계의 환경적 책임을 향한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포스코는 친환경 제조를 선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친환경 이니셔티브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기대해 주십시오. 투자자와 환경 옹호자 모두에게 유망한 개발입니다. 지속가능한 제조를 위한 포스코의 행보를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포스코와 같은 기업이 앞장서고 있기에 미래는 더욱 밝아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주식 뉴스를 구독해주세요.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